안녕. 오늘은 시험이 사 일 남은 주말입니다. 원래 시험 기간에는 공부 빼고 뭘 해도 다 재밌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공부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가끔씩 댓글로 물어보시는 것들 다 모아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일단 제일 많이 쓰는 아이패드부터. 이 아이패드는 제가 언제 받은 거지? 생일 선물로?
초등학생 육 학년 때?
네, 한 그때쯤에
엄청 오래됐다.
받은 건데요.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죽지 않았어요, 아직. 사실 곧 죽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어렸을 때는 아이패드에 쓰는 것보다는 그래도 종이에 쓰는 게 훨씬 공부하는 느낌도 들고 좋았었는데 제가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가방에 그걸 다 넣을 수가 없더라고요, 책들을. 그리고 수업 시간에 이제 고등학교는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학교는 일단 아이패드를 사용해도 뭐라고 안 하세요. 수행평가 이런 게 아니면. 그래서 대부분 다 피디에프를 다운받아서 이렇게 아이패드를 들고 다닙니다. 그리고 뭐 요약 같은 것도 여기다가 하고 연습장 같은 것도 여기다 쓸 때도 있고 그런 식으로 아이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 인강을 아이패드로 보거든요. 그래서 아이패드 굉장히 쓸모가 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애플 펜슬! 애플 펜슬을 꼭 사셔야 돼요. 아이패드를 샀으면. 저는 솔직히 키보드까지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키보드가 없는 사람으로서. 애플 펜슬까지는 무조건 필수입니다, 여러분. 노트북은 아빠가 쓰던 그램이고요. 짠. 사실 아빠가 그렇게 오래 안 쓰고 저한테 줬어가지고 그래서 거의 새 거일 때 제가 받았어요. 그리고 저는 노트북은 약간 어떤 느낌으로 사용하냐면 전 수행평가나 뭐 보고서 쓰는 거 그런 것들은 대부분 다 노트북으로 합니다. 뭔가 글 쓰고 요약하고 그런 거는 노트북. 사실 노트북으로 게임도 안 하고 많이 하는 게 없어서 뭐 유튜브도 그냥 패드가 더 편하고 그래서 굳이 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
유튜브도 안 보고, 그지?
<laughs> 비싸기만 하지. 마우스는 요 까만색 로지텍 마우스를 쓰고 있습니다. 플래너는요, 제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, <laughs> 여러분. 제가 가끔 심심할 때 뭐 유튜브를 보기도 하지만 메가스터디를 이렇게 구경을 간단 말이에요. 매번 새로운 게 나오기 때문에. 근데 그날 딱 무슨 퀴즈를 어떤 시간에 딱 맞추면은 플래너를 준다는 그런 광고가 있어서 한번 해봤더니 진짜 좋습니다. 선착순이었는데 제가 딱 됐어요. 되게 신기한 플래너인데 이 학기용 플래너거든요. 여름방학부터. 그래서 날짜가 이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. 이번 연도가 끝날 때까지 적으면 되고 맨 뒤에는 굉장히 귀여운 선생님들 스티커가 있어서요.
오, 귀엽다. 그치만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모트모트의 텐 미닛 플래너입니다. 어? 이걸 봤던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정답이에요. 제가 이걸 한 다섯 개인가 샀거든요, 한 번에. 그래서 바뀌지 않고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냥 근본적인 플래너. 저는 이게 제일 짱이라고 생각을 해요. 모트모트가. 그리고 저는 삼 개월치 그 두꺼운 용보다는 한 달짜리가 뭔가 시험 기간에 사용하기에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짠! 그리고 이제 필기구를 소개해드리자면요. 저는 샤프는 이거 생일 선물로 받았던 일본어로 적혀있네? 스매시 펜텍? 그리고 볼펜은 저희 집은 항상 제트스트림을
삼색 다.
네, 사용하고 있고요. 저는 이 투명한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. 저는 형광펜이 굉장히 어메 많은데 제가 요즘 꽂힌 형광펜이 있거든요. 요번에 또 새로 샀는데 얘는 다이소 겁니다. 다이소 천 원짜리. 그러니까 굉장히 가성비입니다. 저는 이 초록 색깔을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댓글은 나도 본 것 같아. 이 타이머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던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요. 굉장히 신기한, 음, 기능들이 많은데 얘는 소리도 이렇게 세 단계로 정할 수가 있고 의도적으로 맞춘 건 아니지만 한 사십팔 분 정도의 시간 타이머를 설정해두고 공부를 하고 조금 쉬고 공부를 하고 조금 쉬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그래서 얘를 돌리면 되게 자세하게 초까지 설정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딱 그걸 정해서 누르면 시간이 딱 갑니다. 시간 단위로도 돼요. 그래서 제가 근데 제가 못 들은 건지 아니면 얘가 안 작동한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타이머 대신 얘를 써봤거든요. 아침에 일어나려고. 한 다섯 시간 맞춰놓고 일어났는데 안 깨워줬어요, 얘가. 너무 많은 시간은 기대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한 두 시간 이내 정도만.
아니, 울렸는데 네가 안 깬 거겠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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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난 일어나.
야, 기계를 믿어야지.
아니, 난 들은 건 기억해.
아, 웃기지 마. 네 핸드폰도 엄청 끄고 자잖아, 다시.
아니, 그거 기억해.
아,
내가 의도한 거야. 얘는 제가 꿈이 많았을 시절
지금은 꿈이 없어?
아, 지금은 별로? 그때는 음,
왜 슬픈 얼굴로 말하는데?
<laughs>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믿었던 시절 샀던 서울대 필통이고요. 아, 사실 그때도 노리진 않았어.
그러니까 못 가니까 대리로 만족하는 거지.
아, 그냥 예뻐서 산 필통입니다.
어, 그래. 그래.
서울대 필통.
누구나 살 수 있으니까.
근데 파란 색깔도 있고 흰 색깔도 있고 요 색깔 이렇게 세 개 있거든요.
음, 깔끔하니 예쁜 거 같아, 그지?
보단 얘가 더 네, 예쁜 것 같아요.
네모나니까 많이 들어가고, 그지?
그리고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요 다이소에서 산 이제 공책을 사용합니다. 육 분할이거든요. 그래서 여섯 칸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교과서 문제를 여러 번 풀고 있는데 그때 여기에 쓰면서 하고 있습니다. 음. 어려운 문제를 풀지 않는 이상 약간 기본 문제를 풀 때는 이 공책이 딱 칸이 맞아서 좋더라고요, 저는.
이거 네 칸짜리도 있잖아, 그지?
응. 근데 내 칸 좀 크니까.
음.
그 다음으로는 제 템은 아니고요. 유은이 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
칠판. 이거 물어보시던 분 계시는데 이거는 쿠팡에서 샀어요.
누가 유은이의 의도를 살짝 파악해보자면 뭔가 공부할 때 자꾸 말을 하더라고요. 챗지피티랑 말할 때도 있고 그냥 스스로 혼잣말할 때도 있고 노래 부를 때도 있는데 이제 혼잣말 할 때 여기다가 쓰면서 약간 설명해주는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, 유은이는. 그리고 대따 큰 태블릿 거치대가 있거든요, 저희 집에. 걔를 사용해서 공부를 하는 모습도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제 책상에 있는 요 스탠드는 오늘의 집에서 산 스탠드인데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가격 대비 괜찮아.
얘가 이렇게 구, 굽혀지기도 하고 마음대로 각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 색깔도 굉장히 여러 개가 있고요. 빛의 세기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문제집 몇 개를 소개해드릴게요. 솔직히 국어는 내신 공부를 할 때 자습서랑 평가 문제집은 필수고요. 그 다음으로 살 거를 뽑자면 저는 요 내신 백 버블티를 살 것 같습니다. 전 얘를 굉장히 추천드려요. 왜냐면은 얘는 음, 굉장히 난이도가 있고요, 문제가. 그리고 해설이 꼼꼼하기 때문에 공부할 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저는 기말고사를 치르진 않았지만 중간고사를 봤을 때 선생님 학원에서 이 프린트를 줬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 프린트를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고 답지도 하나하나 다 보고 그렇게 공부를 하니까 점수가 나쁘지 않게 나왔던 경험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이번 중간고사 범위는 진작에 다 풀었고
응?
기말고사 범위를 푼 거 아니야?
아, 그래, 기말고사. 아, 잠깐만. 아, 제가, 제가 지금 낮잠을 자고 왔거든요.
정신 차려주세요.
응. 그래서 다 풀었다는.
음, 잘했다는.
그리고 저는 답지를 꼼꼼하게 봅니다. 답지.
음.
답지에 보면은 뭐 옳고 틀린 거 고르는 문제 중에 이유를 써주잖아요. 그게 답인 이유. 그래서 그거를 다 하이라이트해서 한 종이에다가 몰빵. 그래서 그걸 다 외우고 가면은 당신은 구십육 점!
하나 왜 틀렸나요? 일 번 틀렸잖아요.
근데 어, 뭐 어떡할 거야. <laughs> 이번에는 다 맞을 거야.
그래, 화이팅.
음. 짠. 저는 기출픽을 추천합니다. 얘가 완장 세트거든요? 완자는 완전 기본서라면 얘는 문제로 꽉꽉 찬 그런 문제집입니다. 완자는 개념서잖아요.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문제들도 많고 개념을 이해하기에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얘를 추천합니다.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얘만 푸시면 안 돼요. 제가 중간고사 때 얘만 아, 아, 쉣! <laughs> 아, 아, 얘가 좋아서 얘를 풀었거든요. 딴 것도 풀어보셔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얘를 다 풀었고 이제 나머지 다 풀어야 돼요.
화이팅.
얘는 통합사회입니다. 본 통합사회. 사실 제가 통합사회 문제집이 얘밖에 없어요. <laughs> 아니, 잘 들어봐, 근데. 얘밖에 없는데 전 피디에프로 굉장히 다양하게 더 풀거든요.
아, 어어.
문제집 두 권 정도를 더 풀기 때문에 총 세 권인데 얘는 뭐 개념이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고요. 문제풀이가 주된 내용인데
많이 남았네.
뭘 많이 남아 다 풀었어.
어우, 진짜.
아하.
여기 정답 및 해설이야. 개념을 이해하려 하지 마세요.
그럼.
문제를 푸세요.
아니, 개념을 알아야, <clears throat> 개념을 알아야 문제를 풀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 그렇게 하면 안 돼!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렇게 하면 망해. 전 이번에 사회 자신 있거든요?
아, 진짜로?
응.
몇 점 예상? 백 점 예상? 사회 점수 공개 갑니다. 시험 끝나면.
어? 아, 그건 별로 좋은 생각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자신 있다며.
아, 그 정도까지 자신 있진 않아. 어이가 없네. 나한테 너무 많은 걸 말하는데? 학교인 줄 알아.
아니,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, 너한테.
그래?
응. 네 알아서 하는 거지 뭐. 음이 워낙 알아서 잘하니까. 이 기말 끝나고 나면은 이제 한창 또 쉬겠다, 방학이고 하니까.
난 약속이 이미 수십 개가 잡혀있어. 장난이고 한 두 개 잡혀있어요. <laughs> 그 정도의, 그 정도의 돈은 없기 때문에 저도 약간.
<laughs> 어, 왜 그런 뻥을 치냐고.
그래서 하은이랑 놀 거야.
하은이랑 놀고 하림이, 은이 나랑.
하은이가 너랑 놀아준대? 너 공부 못해서 너랑 놀기 싫다던데?
뭔 소리야, 하은이 내가 하은이 하은이 내 역사 채점해줬어.
그래, 그래서 정 떨어졌대.
뭔 소리야, 하은이 내 짝이야. 우리 맨날 붙어 다녀.
그래서 더 정 떨어졌대.
아니야, 하은이가 먼저 나랑 놀러 가자 했어.
아니, 하은이 사실은 너 싫어해.
아니야, 하은이가 아니야, 하은이가 나랑 놀러 가자.
하은이, 하은이 반 일 등이거든요. 너 공부 못해서 싫대.
하은 하은이 나랑 놀러 갈 거야.
어, 니 많이 놀게 해서 계속 밑에 깔게 하려고 하는 거야.
하은이가 홍 하은이가 홍대 가자 했어.
음이는 홍대에 갈 성적이 안 되니까 놀러라도 가자 뭐 이런 뜻인 거야, 하은이가? 응, 이렇게 친구를 잃었다. <laughs> 그리고 공부할 때 가장 필요한 건 사실 로제지. 내가 이렇게 예쁜데, 그지?
정신이 나갈 것 같아.
로제야, 내가 이렇게 예쁜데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
여러분들이 써보신 공부템이나 아니면 문제집 중에 좋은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는 이만 마저 기말 공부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!